오빠들 안녕. 난 세희야. 잘 부탁해. 알지?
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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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.
여러분, 오늘은 팔당족발에서 돼지 앞발을 시켰어요. 그러면 먹어볼게요. 밥을 먼저 먹을까? <clears throat> 장미란이 밥 먹는 거 치고 너무 적게 먹는군. 넌 나한테 왜 그러냐? 음, 맛있어. 음. 근데 이거 마늘 소스 시킬, 마늘 소스 하라고 해서 시켰는데 이걸 찍어 먹는 건가? 마늘을?
No!
와우.
이번엔 고추를 찍어서 먹어볼게요. 조금 맵기는 하지만 맛있어요.
어, 체할 것 같아.
나 체할 것 같아.
그래도 쫄면은 맛있어요. 또 먹어요. 고기를 한 점 더 집어서 숨 한 번 쉬고 먹어봅니다. 사이다도 마셔요.
아, 맛있다. 어, 왜 이렇게 배부르지? 어, 위가 줄었나?
위가 줄어도 먹습니다. 맛있어. 하나 더 먹어볼게요.
어머.
맛있네요. 이번엔 쫄면을 먹어볼 거예요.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.
아, 더워. 어, 왜 이렇게 배불러지? 아, 배불러. 이제 먹방 쿡방 비제이도 못하겠다. 아. 나는 봤을 때 사이다 먹어가지고 사이다 배 차는 것 같아. 존나 아까워. 한 번씩 음식 시키면은. 근데 팔당족발이 제일 맛있어요. 팔당족발의 앞발이 제, 제일 맛있어. 체할 것 같아.
당분간 먹방은 안 하는 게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 맛.